만두아가 티비.
만두아가 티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날짜를 언제까지 할까요? 오늘은 티비를 언제까지 볼지 정해봐요. 만두아가 티비 끝까지 봐도 돼요?
네. 오늘은 만두 토레아가가 아니고 만두아가예요. 우리 만두아가 이야기를 우리 할 거예요.
아까 똑같이 만두.
네, 시작.
아니, 아빠가 들어.
그러면 시작.
만두아가. 어이. 어, 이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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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이 생겼다. 어, 머리 생겼다. 어, 손이 생겼다. 아, 엄마 아빠가 해달라고.
몸이 응애 응애 응애.
생겼네. 왜?
아빠 손이 몸이야. 응애 응애 응애.
밥 먹자.
응, 응, 응.
열어.
어?
야, 닫아.
응. 나 이제 싫어. 갈 거야. 갈 거야. 갈 거야.
아이.
응? 갈 거야. 나 이제 여자친구랑 살 거야. 갈 거야.
아.
어?
어. 으, 으.
끝.
끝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